안녕하십니까. YBC 뉴스입니다. 평택시 의회가 제이백삼십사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열고 이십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진행된 팔 일간의 의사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시월 이십팔 일 평택시 의회입니다. 제이백삼십사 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가 열렸습니다. 이번 임시회에서는 지난 이십사 일 각 상임위에서 이십여 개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. 이어 이십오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상임위 현장 활동으로 주요 사업 현장 스물네 곳을 방문해 사업 현황과 향후 추진 계획 등을 점검했습니다. 이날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의원 발의 조례안 여섯 건, 집행부 제출 조례안 아홉 건, 기타 여섯 건 등 총 스물한 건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. 각 상임위원장들의 심사 보고가 있었습니다.
종합적으로 확인한 결과 감사 계획서에 대한 별다른 문제점이 없고 또한 각 상임위원회별로 충분한 검토와 조정을 통하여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작성되었기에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.
도시계획시설에 대한 단계별 집행계획 수립 시 현실적인 재원 마련 계획을 위해 평택시 중기 지방 재정계획에 적극 반영하는 등 안정적인 집행계획을 마련하여 줄 것을 위원회 의견으로 제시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, 평택시의회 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을 처리했습니다. 한편 제이백삼십오 회 정례회는 오는 십일월 개회하며 회기 동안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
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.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. 행복한 도시. 건강한 도시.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.